이제는 내가 아 그래 선생님 고맙습니다. 누님 고맙습니다.
음,
오빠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이 소리를 들을 듯하니 건강만 챙기세요.
음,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하시면 앞으로는 내가 좀 편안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또 2023 갑진년 또 하반기에 67세가 되신 우리 58년 개띠분들 유명하시죠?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 아, 그래요.
네. 아주 죽여요.
우리 58년 개띠분들 어떤 인생을 좀 살아왔길래 이렇게 좀 유명하신 거예요?
58년 개띠 이 싸나운 띠가 좀 몇 개 있는데 이 58년 개띠 유명하죠?
음, 음,
정말 58년 개띠 하면 굉장히 똑똑해요. 일단은 똑똑한데 똑똑한 거 못 써먹었어요.
음, 음, 음,
더 없어요. 내 머리로 내가 살아야 되는데 내 머리 써먹을 데가 별로 없었어요.
음,
그러니까 써먹는다고 해도 뒤통수야.
음, 음,
실컷 해주고도 뒤통수야. 야, 진짜 내 팔자 왜 이래?
음,
나는 맨날 삼재야. 1년 12달 이 나이 먹도록 삼재야.
음,
보통의 58년 개띠분들이 그렇게 드세게 나와.
음, 음,
띠 자체가 그렇게 세단 말이에요. 근데 특히 여자들이 더해요.
네. 아, 그래요?
남자보다 여자분들이 진짜 마음고생, 몸고생 진짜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어, 음,
실컷 하고도 돌아오는 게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지금까지도 저는 볼 때 58년 개띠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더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혼자서 고독하게 고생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이 좀 돼요.
음,
근데 남자분들은 그래도 좀 난 것 같아요.
음,
58년 개띠 중에는.
아.
녹을 먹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우리 58년 우리 개띠 분들은 선생님 인생을 살아오면서 굴곡이 좀 많이 있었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럼요. 예.
어떤 것 때문에 좀 가장 많이 힘들어가지고 눈물을 많이 흘렸어요?
되는 노릇이 없으면 간단하게 되는 노릇이 없잖아요.
음,
실컷 해도 되는 게 없잖아요. 빛이 안 보이잖아요.
음, 음, 음,
내 거 실컷 다 해줬어요. 그럼 빛이 안 보이잖아요. 나는 너를 위해서 진짜 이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를 위해서, 나라면 나라를 위해서, 또 가정이면 가정을 위해서 정말 희생 많이 하셨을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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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희생의 아이콘이라고 보면 돼.
음, 음,
이 개띠분들은 58년 개띠분들은 진짜 희생의 아이콘이야.
음,
그런데 희생을 그렇게 해줬는데도 내게 오는 건 하나도 없어요. 원망밖에 없었어요.
음,
돈도 마찬가지야. 난 열심히 일했는데 내 수중에 돈이 없어지는 거야. 자꾸 새나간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얼마나 낙담이 되고 힘들었겠어요. 안 그래요? 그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야.
네네네.
제일 큰 건 희생의 아이콘에 너무 바라는 게 없다 그래도 사람인지라.
아,
그쵸?
그쵸. 어떻게 맨날 해주기만 합니까?
사람인지라 안 바랄 수는 없는데 너무 너무 이렇게, 아, 진짜 58년 개띠분들 너무 진짜 이렇게 당하기를 많이 당해서 많이 짜졌어.
음. 음. 음.
적들이 너무 많아.
음.
해주는데도 적이야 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 58년 개띠분들은 내가 힘들 때 어디 말할 데가 없겠네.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어.
실컷 혼자 얘기해. 그러니까 속앓이가 많으니까 화병도 많으실 거야.
음.
이거는 남자분들도 많아요.
음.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아까 그랬잖아. 열심히 회사에서 일했어. 나라에서 열심히 했어.
음.
그런데 결국 돌아오는 건 욕설이야, 원망이고 구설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사람인데. 아무리 안 말한다 그래도.
그럼 우리 67세 우리 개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정말 외롭고 힘든 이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말년에 잘 사는 게 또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67세 개띠 분들 우리 하반기에 좀 운 좀 열리는 분들 좀 있을까요?
글쎄요. 올 하반기면 지금, 아니야. 근데 지금부터 하반기라고 보기보다 지금부터, 그러니까 이 한여름에 지금은 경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음. 음. 음.
아유, 정말 징글징글하게 힘들어. 또 비 올 땐 철철이 너무 많이 왔고 지금은 또 너무 더우니까 힘들잖아요.
음. 음.
그래도 이분들 7월달, 지금 7월인데 7월달 더 해서 조금 조금씩 내가 지금 하반기야. 이게 7월 하반, 7월 하반부터 그러니까 8월 초 요때부터는 내가 조금씩 풀리는 걸 당신들이 스스로 느낄 거예요.
음. 음.
직장을 못 얻으셨던 분들 뭐 이 연세에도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정년퇴직을 하시고서 그냥 놀고 계시지는 않을 거예요.
음.
뭐든지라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을 할 수 있게 된다.
음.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없어요.
음.
장사 힘들어서 지금.
음.
응? 경기가 너무 힘들잖아.
네.
그런데 이상하다. 우리 집은 조금씩 조금씩 그동안에 너무 죽었는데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되네. 이 소리가 나올 것 같아.
음.
하반기부터는. 그러면 마음으로 심적으로 금전도 그렇고 좀 편안해지지 않을까요?
음. 아, 아.
건강이 안 좋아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음.
하반기에는 건강이 조금 돌아오실 것 같아. 그럼 이제 뭐 풍이라고 그러잖아.
음. 음.
이렇게 쓰러져 갖고 진짜 못 쓰게 된 팔다리도 내가 움직이면서 운동을 하면서는 조금씩 그게 움직임이 느껴지니까 건강이 조금 돌아올 것 같아.
음. 음. 음.
건강이요.
음. 그러면은 이분들 중에 건강 부분을 좀 조심을 좀 해야 되고 이런 걸 좀 많이 일찍이 좀 유념을 좀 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올해 진짜 칼 대신 분들이 좀 계시지 않을까요?
음. 아, 올해 운이 아.
몸에? 그래서 아까 그 건강이 잃었던 분들이 건강이 조금 돌아오실 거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거예요.
어.
올해는 조금 칼을 좀 몸에다 대신 분들이 있으면 건강이 조금 빨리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나와.
그러면은 선생님이 바라보시기 이런 건강 부분만 좀 조심하고 넘어간다면은 이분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내가 해줘도 돌아오는 거 없이 정말 희생만 하면서 살아오신 분들 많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년에 가서는 좀 이런 것들을 좀 보답을 받고 나를 좀 알아주는 좀 그런 시간들이 좀 찾아올 수 있을까요?
네네. 크게는 바라지 마세요, 그냥.
음,
크게는 없지만, 근데 워낙에 똑 부러져요, 또.
음, 음,
똑똑해요.
음,
워낙에 연세가 있어도 똑똑하다 보니까 내가 또 동네 반장을 해야 될 거예요.
음,
이제 비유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음,
동네 반장이면 여기저기 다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 거를 아직까지도 하셔야 돼.
음,
이분들은 연세가 높아도 하셔야 될 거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일을, 근데 그게 그전에는 원망이 있었으면, 어휴, 이랬으면 지금은 감사합니다.
음,
아유, 잘 들을게요.
음,
이렇게 돌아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안 느껴지는데, 저?
음.
이분들한테는.
그럼 이분들한테 선생님 어쨌든 마지막으로 또 위로 한 말씀이라든지 아니면 또 도움이 될 만한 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이 연세쯤 되면 건강이 무조건 최고예요. 근데 그동안에 67살까지 살아오시면서 뭐는 안 겪었겠어요.
음,
그러니까 몸에서 오는 나쁜 증상들이 좀 많아.
음, 음,
그런 것들을 잘 챙겨서 내 건강을 잘 지키시면서, 워낙에 제가 연세 높으신 분들한테는 무조건 건강하세요.
음, 음,
건강해야 일할 수 있습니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건강만 하세요.
음,
건강하시면 뭐든지 할 수 있고, 지금 그동안에 나를 원망하셨던 분들이 많다고 하면 이제는 내가 아 그래 선생님 고맙습니다. 누님 고맙습니다.
음,
오빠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이 소리를 들을 듯하니 건강만 챙기세요.
음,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하시면 앞으로는 내가 좀 편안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돈도 주머니에서 자꾸 챙겨지는 돈들이 생길 것 같고요.
음.
네.
어쨌든 우리 67세 우리 개띠분들 정말 고생도 많이 하셨지만 앞으로 좀 더 힘내서 이 말년을 좀 잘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 말해준 게 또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